UGREEN 백사십오 와트 이만 밀리암페어시 보조배터리 Qi 투 십오 와트 자기 무선 보조배터리 스테이션 PD 삼 점 일 노트북 백 와트 고속 충전용 외장 배터리 십육만 오천삼백구십팔 원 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GREEN 백사십오 와트 이만 밀리암페어시 보조배터리 Qi 투 십오 와트 자기 무선 보조배터리 스테이션 PD 삼 점 일 노트북 백 와트 고속 충전용 외장 배터리 십육만 오천삼백구십팔 원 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GREEN 백사십오 와트 이만 밀리암페어시 보조배터리 Qi 투 십오 와트 자기 무선 보조배터리 스테이션 PD 삼 점 일 노트북 백 와트 고속 충전용 외장 배터리 십육만 오천삼백구십팔 원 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UGREEN 백사십오 와트 이만 밀리암페어시 보조배터리 Qi 투 십오 와트 자기 무선 보조배터리 스테이션 PD 삼 점 일 노트북 백 와트 고속 충전용 외장 배터리 십육만 오천삼백구십팔 원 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